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두 번째 단독 회담을 갖고 있습니다. 내일 새벽 시간에는 하노이 선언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이 두 정상 간의 핵 담판만 남았습니다. 북한은 영변 핵시설을 폐기하고 미국 측은 종전선언을 한다는 얘기들이 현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반유대 벽화가 사유지 전시관 벽에서 발견된 이후 엘에이 시장이 직접 제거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전시관 측은 표현의 자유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엘에이 한인타운 내 전동 스쿠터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스쿠터 부상자들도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시정부의 단속이 시급해 보입니다. 시검찰청의 불법 마리화나 업소 단속이 전혀 실시되지 않고 있습니다. 단속이 느슨한 사이 불법 마리화나 판매점들은 우후죽순처럼 생겨나고 있습니다.